안녕하세요. 자, 현재 기온 영하 십 도, 십이월 십칠일 일요일. 제가 아침에 여기까지만 감겨있던 열선을 이렇게 쭉 일자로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열선을 이렇게 감아놨더니 지금 이렇게 녹았어요. 물론 낮 동안 기온이 좀 올라가서 노, 녹은 것도 있죠. 자, 그리고 아이고, 이 내부. 자, 소리를 들어보시면은 계속 뭔가 빨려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죠? 자, 제가 구멍 뚫어 놓은 저곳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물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따라서 네, 농막을 이제 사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화장실을 이 겨울을 이제 이렇게 보내면서 어, 이렇게 이런 어떤, 어, 방법으로, 어, 이렇게 그 구, 물이 빠져나가는 그 구멍에 구, 저기 뚜껑에 구멍을 내 가지고 아주 일 밀리미터 정도의 그 얇은 드릴 비트가 있어요. 그걸로 해서 이제 구멍을 낸 거라서, 아, 그게 어떤 거냐면은 제가 네, 이렇게 얇은, 얇은 드릴 비트가 있습니다. 이게 너무 얇아가지고 드릴에 물리지도 않아서 네, 절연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가지고 살짝 이렇게 해서 뚫었습니다. 요러, 이게 진짜 일 밀리미터 바늘 같아, 바늘, 바늘 사이즈. 네, 그 정도 이제 굵기인데 요걸로 해가지고 그 변기에 물이 나가는 부분을 이렇게 해서 뚫어줬습니다. 자, 뭐 이런 추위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네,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아주 추운 시간인데 오늘도 또 내일까지 엄청나게 또 추운 기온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텃밭에는 지금 완전히 이제 혹한이, 고드름 보세요. 이렇게. 아, 여기는 뭐 <laughs> 말 다 했죠. 야, 완전히 바닥까지 다 온 것 같아. <laughs> 야, 뭐 한 겨울에는 뭐, 근데 이제 농막을 저렇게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어휴, 한 겨울에도 이게 쓸 수 있다라는 게 참, 네, 신기합니다. 자, 한번 이제 우리 농막에 불을 켜보고, 어. 자, 아유, 낮 동안 우리 상추들도 엄청나게 추웠을 텐데, 자, 뭐 낮 동안에 뭐 이불을 걷어줄 엄두가 안 났습니다. 여기도 이제 달래하고 제가, 예, 야외에서 또 상추를 이렇게 뜯어다 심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 이불이 없어가지고 옷을 막 덮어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텃밭이 오늘 아주 이 혹한기에 우리 상추뿐만 아니라 우리 수도까지 다 모두가 지금 이 아주 힘든 이 시간을 잘 지금 통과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뭐 텃밭에 제가 일부러 이렇게 나와본 이유는 또 안 나와도 되는데, 아, 이런 데이터 상황이 좀 있어야 나중에 대처할 수 있는 어떤 또 하나의 또 이제 그게 되기 때문에, 네, 이게 나와봐 가지고, 어, 또 이런 거를 또 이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죠. 자, 올해는 아주 더 춥다고 하니까, 네, 앞으로 이제 이런 이상기후 현상으로 생기는 부분들을 무시 못할 것 같습니다. 텃밭에 그래서 미리미리, 예전에는 뭐 날씨, 저는 겨울만 되면 뭐 사업장에서도 항상 물 같은 거 얼리지 않기 위해서 되게 날씨에도 좀 민감하고 그랬었는데, 네, 뭐 저뿐만 아니라 다 모두 다 저 같은 생각이겠죠. 자, 한번 밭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야, 이렇게 얼어가지고, 와, 굉장합니다. 다 얼었어, 다. 네, 탱크, <clears throat> 야, 돌덩이 다 얼었습니다. 이 안에도. 뭐 마을에 무엇 하겠습니까? 안 봐도 비디오죠. 다 얼었어, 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이렇게 환풍구를 다 만들고, 또 이제 당분간 또 무슨 큰 아이디어가 없는 이상 뭐 할 건 없, 없, 없겠으나, 자, 오늘 가만히 생각을 해보, 해봤는데, 이쪽이 보행로가 없어가지고 사실상 이, 요 틀밭을 이제 이용할 때 아주 불편한 느낌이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간에는 좀 불을 피워놓고 그 틀밭을 조금 이렇게 해서 여기 보행 통로를 좀 이렇게 만들어 놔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번 갖고, 한번 지금, 예, 그래가지고 원래 여기다 의자를 또 앉아 놓고 이렇게 해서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음, 테, 의자 같은 역할로서 이걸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그것도 좋긴 좋은데 일단은 이 재배를 할 때 사실상 이제 좀 불편해요. 나중 상추 이제 딸 때도 불편하고 그래가지고 요걸 조금 약간 앞으로 빼가지고, 네, 여기에 사이에 약간의 보행로를 좀 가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이제 불을 또 당겨 봐야죠. 자, 오늘의 뗄나무는 여기 이제 머루나무예요. 머루나무를 좀 쪼개서 먼저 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짝 마른 그 그냥 무슨 뭐 그 풀을 불쏘시개로 해가지고 한번 불을 피워 보겠습니다. 아주 잘 탈 것 같네요. 자, 제재소에서 가져온 나무를 좀 섞어서 집어넣고 지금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자, 불을 붙일 때는 뭐 고체연료도 있고, 고체연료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하면 금방 붙어요. 근데 이제 뭐 굳이 뭐 맨날 피는 것도 아닌데 요즘은 맨날 피네요. 근데 <laughs> 자, 어쨌든 뭐 잘 붙고 빨리 붙으면 좋긴 좋은데, 네, 지금 부탄이 얼어가지고 아유, 부탄가스가 파워가 없어요. 네. <clears throat> 목욕탕에다 이 가스를 이걸 들여놨던가 그러겠습니다. 오늘부터. 네. 자, 이게 이 식물을 키울 때는 여러 가지 요소들, 변수들 있잖아요. 그 중에 이제 온도가 되게 큰, 겨울철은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온도만큼 중요한 게 어딨어요. 근데 이제 이 식물들이, 근데 상추는 이 추위에 강한 애래 가지고, 어, 그래도 낮 동안 이 흙이 다시 다 녹았네요. 낮에 아까 보니까 땡땡하게 얼어가지고 다 저거 됐는데, 어쨌든 참, 네, 아유, 좀 불쏘시개를 넣어야겠습니다. 자, 불쏘시개를 조금 넣었습니다. 네, 얇은 또 합판을 좀 넣는데, 네, 불이 안 붙어가지고. 자, 이제 불을 붙일 동안 이제 요거를 한번 옮겨볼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어마어마하게 무거운 무게를 또 감당을 해야 되는데, 이걸 굳이 꼭 오늘 해야겠니? 네, 오늘 해야겠습니다. 네, 오늘 왜냐면 오늘 생각이 났기 때문에, 네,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이렇게 놔뒀다가는 네, 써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요거를 딱 해서 그 사이, 사이길을 네, 약간만 확보해도 되니까 좀 띄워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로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 옮겼는데 이런 식으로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보행 통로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야지 이제 좀 일하기도 좋고, 대신 이제 여기가 아주 좁아지죠. <clears throat> 네, 뭐 어쩔 수가 없는 거라고 해야 되나? 일을 편안하게 하든지, 네, 쉴 건지 편하게 할 건지 그 둘 중에 하나로 이제 생각을 해서, 네, 뭔가 하나는 포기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laughs> 자, 뭐 나중에 이거보다 더 좋은 선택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 지금으로서는 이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맨날 저기가 일할 때 불편하고 또 이렇게 길이 좁다 보면 위험하기도 하고, 네, 네, 걸려가지고 자빠질 위험도 있고 그래서, 네, 일단 이렇게, 어우, 지금 싹, 싹들이 지금 나와가지고 이렇게 추위에, 어우, 오늘 그래도 좀 녹아서 말캉말캉해졌는데 아까 아침에는 땅땅해져 다 흙도 얼을 정도로 그렇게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자, 한번 나머지도 다 진행을 해봐야죠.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쨌든 보행통로 한, 하나의 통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이쪽도 좀만 앞으로 빼가지고 이제 여기는 이렇게 길이, 네, 통로가 이렇게 확보가 됐어요. 네, 이렇게 확보가 됐기 때문에, 네, 아주 다니기가 수월해졌습니다. 네, 자, 거기도 이렇게 이불을 잘 덮어줘야죠. 우리 애기들, 애기의 애기, 상추 애기들. 자, 아유, 좀 집에 못 쓰는 이불이 또 찾으려면 이렇게 없어요. 네? 자, 어쨌든 이렇게 춥지 않도록 이거라도 있으니까 덮어주지. <laughs> 이것마저도 없었으면 아유, 얼마나 추웠을까. 네, 상추들이. 자, 이쪽은 이제 없어서 나 좀 옷가지를 좀 덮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뭐 이제 난로에 선풍기를 켜놓고 불을 화끈하게 안 펴서 그런지 연기가 별로 안 나네요. 네. 자, 요것도 이제 마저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장점은 이제 보행통로가 생겨서 장점인데, 단점이 뭐가 되냐면은 구루마 같은 어떤 그런 것들이 이제 지나다닐 수가 없다라는 거. 네. 그게 이제 또 단점이 돼버렸네요. 네. 이거를 이제 바짝 붙이게 되면 사이길이 없어가지고 하, 일하기가 망하더라고요. 네. 어쨌든 저는 구루마보다는 일하기 편한 거를 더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안전하게 마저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라인도 이제 다 옮겼습니다. 자, 이쪽도 이제 보면은 에휴, 아주 그냥 네, 싹들이 다 올라왔습니다. 아휴, 근데 얘네들 다 잘 살아야 할 텐데, 음, 살 수도 있고 중간에 또 다 죽을 수도 있고. 네, 냉해가 지금 뭐 한겨울에 뭐 이렇게 정상적인 건 아니잖아요, 기온 자체가. 네, 어쨌든 이런 환경 속에서 이렇게 보행 통로가 생기면은, 네, 제 스스로가 여기 물론 더 넓으면 좋겠으나, 네, 공간이 이제 이게 최대한이에요. 네, 이 상태에서 뭐 이 상태에서 뭐 테이블 펴놓고 앉는 거는 뭐 무리는 없겠네요. 네. 자, 여기 다시 덮어주고, 자, 이렇게 덮어줄 때는 어떻게 보면 비닐하우스보다 더 편안하고 간단하죠. 이렇게 이게 상자 틀밭은 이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덮어줄 수 있는 뭔가가 더 간단하고 편하다 라고 하는 거. 네. 자, 이렇게 덮어주고 또 천으로 또 이불 덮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완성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아주 요 보행통로 사이길로 다니기도 편하고, 아유, 상추들이 얼마큼 자라나 한번 볼까요? 야, 이 추운 겨울인데도 그래도 열심히, 예?
최선을 다해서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주고, 자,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하루 제가 이제 계획했던 바가 다 지금 이루어졌고, 자, 요 부분 이쪽에 이불이 없어가지고, 자, 이불이 없으면은 그냥 제 바지하고 <laughs> 이런 거라도 네, 냉기를 막아줘야죠. 제 군복 바지. 아유, 제대한 지가 벌써 한 이십이 년? 이십삼 년 벌써 강산이 두 번. 네, 군복은 참 좋아요. 일할 때 입기 좋고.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상추밭이 답답하고 사이길이 없어서 불편했는데 사이길이 생김으로써 물 줄 때도 이렇게 편안하게 다니고, 네, 요건 요것대로 다 독립적인 어떤 상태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뭐 누가 와서 앉아서 뭐 할 때는 의자 같은 거 딱 펴놓고, 요거 똘마니 의자 <laughs> 동그란 거 <laughs> 갑자기 왜 갑자기 순간 똘마니 의자가 됐지? 네, 그렇게 이름을 붙이고 싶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거가, 이 의자가 아주 편하네요. 동그래 가지고 여기다 딱 놓고 이렇게 앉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 의자도 되고, 네, 뭐 테이블 여기다 피면 뭐 여기서 뭐 쉴 수도 있고 하나의 공간이 나오는 겁니다. 네. 자, 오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짧은 시간에 제가 이런 거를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나눌 수 있어서, 나눌 수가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자, 불 좋을 때 화목 더 집어넣고, 네, 아주 따뜻하고 좋습니다 지금. 자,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은 이제 여기가 통로가 이제 줄어들므로써 이제 수레 같은 거는 다니기가 어렵게 됐다. 네, 또 모르죠. 나중에 또 이상하게 또 변신할 수도 있습니다. 항상 어, 어떤 식으로 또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또 새로운 모습으로 또 이제 변신하게 되면 그때 가서 또 새롭게 또 영상을 한번 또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밤에 와서 이 추운 날, 내일도 또 영하 십육 도입니다. 평원 포천 날씨 예상 온도는. 네, 어, 이렇게 또 잘 버텨주고, 또 이제 뭐 상추들도 지금 보시다시피 잘 지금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추위에서도.
한동안은 이 이불들을 어, 걷어주기가 좀 무서울 정도로 날씨가 춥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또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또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자, 불멍으로 연-, 인사드리겠습니다. 어휴, 문은 못 열겠네 여기 때문에. <laughs> 자, 선풍기가 아주 잘 돌아가면서 환풍기 역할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자, 행복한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